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에 군위·의성 청송 영덕군 선거구에 출마한 더불어민주당 강부송 후보가 지난 이일 네 개 군에서 출정식을 갖고 본격 선거운동에 돌입했습니다. 이날 마지막 유세장인 청송읍 군청 사거리에서 강부송 후보는 집권 여당의 힘으로 그동안 우리 지역에 밀린 숙제를 모두 해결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강부송 후보는 군위군에 이천억 원의 예산을 들여 전국 대단위 종자종합처리센터를 유치하고 의성군의 농산물 유통 가락시장 영남분원 설치를 약속했습니다. 그러면서 청송 주왕산권역에 사천억 원을 투입해 자연환경을 활용한 생태문화타운을 조성하고 영덕 동해안벨트에 팔천억 원을 투자해 수산물 가공 클러스터 및 먹거리타운을 조성하는 등 군위, 의성, 청송, 영덕군의 총 이조 원대의 투지 유치 공약을 밝혔습니다. 강 후보는 주요 공약으로 농민 기본소득제 도입, 어르신 기초연금의 소득 하위 칠십 퍼센트까지 확대, 농촌지역 한개면 일초등학교 법제화, 이웃사촌 청년시범마을 확대, 영덕군 송이산지 유통센터 건립, 영덕김천 중부내륙철도 정부안 반영 등을 내걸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세명일보티비입니다. 제이십일 대 총선 선거운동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군위 의성 청송 영덕 선거구의 더불어민주당 후보이신 강부송 후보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선거구 지역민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군위의성 청송영덕 지역구 구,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후보 기호 일 번 강부송입니다. 진심이 통하는 세상을 꿈꿉니다. 진실이 승리하고 상식이 인정되는 지역으로 한숨뿐인 세상을 세심한 여성의 살림으로 살아볼 만한 세상으로 꾸미고 싶습니다. 민생이 살아나게, 서민이 살맛나게, 현장 중심으로 실천하는 정치. 새로운 씨를 뿌리지 않으면 행복을 수확할 수 없습니다. 새로운 사람, 농산어촌 민생 전문가, 손을 잡으면 힘이 되는 사람, 당당한 여성 후보 강부송을 힘있는 지역 일꾼으로 선택해 주십시오.
네, 멋지게 자기소개도 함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선거구를 위한 공약이 참 중요합니다. 아마도 우리 후보님이 낯선 분들도 많이 계실 텐데요. 어떤 공약으로 우리 선거구에 도움을 주실지 궁금합니다.
우리 지역구는 그동안 뭐 새누리당, 한나라당, 미래통, 지금은 현 미래통합당이 되었죠. 미래통합당의 국회의원이 수십 년 동안 직, 집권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분들이 집권을 할 때도 한 번도 지역의 경제나 지역의 살림살이에 신경을 쓰지 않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집권당의 힘으로 밀린 숙제를 모두 해결하기로 했습니다. 이조 원대의 예산 폭탄을 가져와서 의성에는 가락시장 영남 분원을 설치하고요. 영남권, 군위에는 영남권 종자종합처리센터를 설치할 예정입니다.
영덕에는 수산물 클러스터 및 먹거리 타운을 조성하고요. 청송에는 자연환경을 활용한 생태문화타운 건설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 지금 그동안의 밀린 숙제 모두 해결하겠다는 포부를 가지셨는데요.
네. 네.
오늘 이렇게 지금 선거구인 군위, 의성, 청송, 영덕을 한 바퀴씩 돌아다니셨습니다.
네.
한 바퀴 돌아보신 소감이 어떠신지요?
유권자들의 호응이 참 좋습니다. 시장에서 온 청송시장, 의성시장에서 만나신 어르신들께서 말씀하십니다. 농민이 농민 후보를 뽑아야지 누구를 뽑아주겠냐고 당당히 말씀하시더라고요. 이제는 세상이 많이 바뀌었다는 걸 많이 느꼈습니다. 청송, 의성군민 여러분, 청송군민 여러분, 영덕군민 여러분, 군위군민 여러분, 집권당 후보 저 강부송을 꼭 선택해 주십시오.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선거운동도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우리 지역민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
다들 어렵습니다. 우리나라만 어려운 게 아니고 세계가 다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렇지만 우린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한국의 코로나 대처 능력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위대한 국민들이 있어 가능했던 일입니다. 우리 지, 지역구에 우리 국민들이 있어도 가능한, 가능한 일입니다. 든든한 민주당 정부가 있어 가능했던 일입니다. 이젠 더불어민주당입니다. 집권여당의 힘으로 우리 지역을 책임지겠습니다. 힘내십시오, 지역구 국민 여러분.
네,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군위, 의성, 청송, 영덕 선거구의 강부송 후보님 만나봤습니다.